짜잔! 유령! 음, 호박! 음, 음, 미라. 음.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일요일 아침이에요. 지금 서은이는 집에서 자고 있고요. 어, 일요일 아침부터 제가 왜 나왔냐면요, 곧 있으면 여러분 어, 할로윈인 거 알고 계시죠? 그래서 뭐 재밌는 거 없을까 해서 열심히 검색을 해봤더니 글쎄 할로윈 햄버거랑 할로윈 샌드위치를 편의점에서 팔고 있대요. 어, 그래서 한번 일요일에 어, 브런치로 먹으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사러 나와봤습니다. 과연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여러 군데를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Nope.
오늘 아침 일찍부터 제가 할로윈 햄버거와 할로윈 샌드위치를 한번 먹어보고 싶어서 편의점을 엄청 여러 군데 돌아다녀 봤는데요. 아, 결국은 사지 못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할로윈 주먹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재료 한번 보실까요? 자, 주먹밥이니까 밥, 그리고 어, 우리 서은이가 참치 주먹밥을 좋아해서요. 참치를 넣을 거고요. 그리고 김, 스트링 치즈, 그 다음에 네모난 치즈, 그리고 파프리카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자, 과연 어, 예쁘게 만들어질지 모르겠어요. 제가 똥손인 제가 <laughs> 과연 잘 만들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그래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화이팅! 저 정말 실패. 짠!
여러분, 드디어 완성했어요. 똥손인 제가 어쨌든 완성을 해봤습니다. 자, 짜잔. 꽤 그럴듯하죠? 우와. 자, 그럼 맛은 어떨지 한번 할로윈 주먹밥 먹어볼게요. 자, 유령. 음, 너무 맛있어요. 음. 미라, 호박, 유령. 음. 다음은 호박. 음. 음. 치즈가 있어서 더 맛있어요. 오. 이번엔 미라. 제일 만들기 힘들었어요. 음. 김이 눅눅해. <laughs> 그래도 이 치즈의 짠맛이 있어서 음, 너무 맛있어. 간이 딱 맞아. 음. 와. 음. 오늘도 성공!
Bye bye.